안녕, 남자 내비야. 이 영상을 보는 남자들 중에서 긴 생머리보다 쇼컷인 여자 좋아하는 사람 있나? 여리여리한 호리병 몸매보다 두툼한 역삼각형 근육질 몸매를 좋아한다거나 상냥하고 밝은 성격보다 틱틱대고 차가운 성격 좋아하는 남자 있어? 혹시 있다면 이 영상을 지금 바로 끄고 본인의 성 정체성에 대해서 깊게 고민하는 시간 좀 가지는 걸 진지하게 추천할게. 정상적인 남자들아 미안. 너무나도 당연한 질문이었지. 우리가 이성적으로 끌리는 특징들은 당연히 전자들의 특징들이잖아. 쇼컷에 두툼한 몸에 틱틱대는 성격을 가진 여성분들에게는 정말 미안하지만 본능적으로 그런 특징들은 남자인 우리한테 거부 반응을 불러일으키지. 자, 그럼 이 세 가지의 예시를 토대로 여자의 매력을 한 단어로 정리해보면 뭘까? 간단해. 바로 여성스러움이야. 누가 우리한테 억지로 주입한 가치관이 아니라 본능적으로 우리가 여자가 여성스러울 때 강한 끌림을 느끼고 반면에 남성스러울 때 역겨움을 느끼지. 근데 여기서 오늘 우리가 집중해야 할 포인트는 성별을 바꾸었을 때에도 이 논리가 완벽하게 성립한다는 거야. 여자도 본능적으로 남자가 남자다울 때 강렬한 매력을 느끼지만 남자가 여성스러울 땐 거기에 준하는 역겨움을 느낄 수밖에 없다는 거야. 오늘은 바로 이 남성성과 여성성에 대해서 알아볼 거고 우리가 어떻게 해야 여자의 깊은 본능을 자극할 수 있는 남자가 되는지 가르쳐줄게. 꼭 끝까지 집중하자. 학창시절에 이런 애 한 명쯤은 있지 않았나? 여자들 무리에 어떻게든 끼려고 노력한 그 게이 같은 애. 아니, 잘생기고 멋있어서 여자들이 알아서 들러붙는 그 인기남 말고 이쁘장한 여자애들이랑 조금이라도 더 어울리려고 애쓰는 그 남성 호르몬 떨어져 보이는 애 있잖아. 잘 생각해봐. 한 명 정도는 있었을 거야. 그런 애들의 결말이 어떻지? 그렇게 여자애들이랑 비슷해지고 어울리려고 노력했을 때 인기가 막 폭발하니? 아니잖아. 그냥 친구 그 이상 그 이하도 아닌 하찮은 관계로 졸업하잖아. 내 전자책 일 장에서도 말했지만 이성 관계 속에서 편안함은 비슷함에서 나오지만 실질적인 끌림은 차이에서 나와. 이 차이가 의미하는 게 본질적으로 뭐냐? 바로 남성성과 여성성의 차이야. 결국 남성성과 여성성은 서로 이성적으로 자석처럼 끌릴 수밖에 없다는 거지. 이 남성성과 여성성은 두 가지의 핵심적인 법칙을 따라. 일. 남성성의 부재는 여성성이다. 반대의 경우도 당연히 성립하지. 자, 세상에 남자 여자 이외에 다른 성별은 없잖아. 남성스럽지 않다는 건 곧 여성스럽다는 뜻이고 여성스럽지 않다는 건 자연스럽게 남성스럽다는 것이. 이. 이성관계 속에서 남성성과 여성성의 총량은 일정하다. 정말 정말 중요한 핵심이야. 썸이든 연애든 결혼이든 어떠한 남녀 관계든 한쪽이 더 남성스러워지면 상대방은 더 여성스러워진다는 논리지. 자, 일 번과 이 번을 종합해서 숫자로 표현을 해보자면 어떤 이성 관계 속엔 남성성 백이 있고 여성성 백이 있다고 할 수 있어. 그리고 어떤 한 개인이 가진 남성성과 여성성의 총합은 백이야. 예를 들어서 너가 칠십의 남성성, 삼십의 여성성을 가지고 네 썸녀와 교류를 한다면 네 썸녀는 삼십의 남성성, 칠십의 여성성으로 너를 대한다는 것이. 이게 왜 중요하냐? 맨 처음에 우리 기본 전제가 뭐였는지 혹시 기억나? 여자는 남성스러운 남자한테 끌린다. 너가 사십의 남성성을 보여주게 된다면 네 썸녀는 알아서 육십의 남성성을 지닐 수밖에 없어. 하지만 그녀에게 팔십의 남성성을 보여주는 저 훈남 선배에게는 네 썸녀가 이십의 남성성 그리고 팔십의 여성성을 보이게 된다는 것이. 결국 어떤 남자한테 끌릴까? 당연히 팔십의 남성성을 지닌 저 선배한테 끌릴 수밖에 없다는 거야. 생각해보면 정말 신기한 현상이야. 어떤 남자가 보여주는 남성성에 따라서 그 여자가 얼마나 여성스러워지는지가 결정이 된다는 거지. 너한텐 세상에서 제일 차갑고 도도하고 기센 여자가 다른 남자 앞에선 세상에서 제일 상냥하고 수줍어하고 매달리는 여자가 될 수 있다는 거야. 어떻게 그럴 수 있냐고? 그 남자는 자신의 남성성을 극대화시켰고 그 여자는 자연스럽게 여성스러운 행동 양식과 사고 방식을 지니게 된 거야. 자, 그럼 여기쯤에서 우리가 해야 할 유일한 행동은 뭘까? 바로 남성성이 뭔지 정확하게 인지하고 여자와의 교류 속에서 그 남성성을 최대한 발휘하도록 오늘부터라도 노력하는 거야. 자, 그럼 남성성의 핵심적인 특징에는 뭐가 있는지 지금부터 정확하게 말해줄게. 꼭 명심하고 체화하자. 첫 번째, 단호함. 너가 원하는 것이 있거나 네가 맞다고 생각하는 게 있으면 시발 주변에서 뭐라고 하든 흔들리지 않는 거야. 약간 독단적일 정도로 단호해야 한다는 거지. 오늘 집에서 어떤 일을 마무리하기로 마음을 먹었으면 그 여자가 아무리 놀자고 꼬시고 징징대도 무조건 그 일을 마무리하는 거고, 네가 판단하기에 네 여자친구가 잘못을 했으면 아무리 스킨십과 웃음으로 쉽게 넘어가려고 해도 확실하게 짚고 넘어가는 거지. 이게 말처럼 쉽지 않을 수 있어. 내 경험상 여자들은 너의 단호함에 끊임없이 반발할 거야. 그럴 때 절대 나약해지지 마. 너가 단호해질수록 그 여자는 유연해질 거고 오히려 자신의 규칙과 선을 너에게 맞춰서 계속 수정할 거야. 자, 근데 여기서 이 말을 듣고 어떤 날 회를 먹기로 다짐한 후에 해산물 알레르기가 있는 여자친구를 억지로 횟집으로 끌고 가는 사이코패스는 없기를 바랄게. 하지만 웬만한 경우 너가 마음 먹은 건 무슨 일이 있어도 단호하게 실천해야 한다는 거지. 두 번째, 리드함. 크게는 그 관계의 전체적인 방향, 작게는 그날 일정까지도 다 너의 리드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야. 스킨십을 할 때도 손 잡아도 돼? 안아도 돼? 혹시 뽀뽀해도 돼? 라고 구구절절 찐따같이 물어보고 눈치를 봐가며 하지 말고 그냥 너가 생각하기에 적절한 타이밍에 해버리면 돼. 앞서 계속 언급했지만 너가 리드하지 않거나 리드하지 못한다면 여자친구가 리드하기 시작할 수밖에 없어. 여자가 점점 남성스러운 에너지를 갖기 시작한다는 거지. 언제 연락하는지, 언제 만나는지, 만나서 뭐 하는지, 언제 집에 들어가는지 여자가 다 정하기 시작하다가 결국엔 언제 이별하는지까지도 여자가 다 결정해 버릴 거야. 자, 여기서 그럼 모든 걸 남자가 다 정해야 한다고? 너무 피곤하지 않나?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을 거야. 정말 존나 맞는 말이야. 맨날 데이트 코스 짜야 하는 그 귀찮음 솔직히 너무 격하게 인정해. 그럴 땐 그냥 그 여자한테 시키면 돼. 하지만 여기서 핵심은 그 과정조차 너의 리드 하에 이루어져야 한다는 거야. 예를 들어서 오늘은 너 동네 투어나 시켜줘. 난 몸만 간다? 라고 해보라는 거지. 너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신나게 예쁜 데이트 코스를 열심히 알아보는 그 여자를 발견할 수 있을 거야. 세 번째, 목표 지향성. 정말 많은 남자들, 특히 장기 연애를 하는 남자들이 그녀와의 관계가 틀어질까봐 자기도 모르게 인생의 목표를 희생하기 시작하더라. 내가 이 새로운 도전을 하면 지연이랑 보는 시간이 줄어들겠지? 라는 생각에 자신의 목표를 수정하는 거지. 제발 내 구독자들은 이런 치명적인 실수를 저지르지 않기를 바랄게. 너가 그렇게 너의 목표를 희생하면서까지 그녀와의 관계를 추구할 때 오히려 그녀는 점점 너보다 자신의 커리어와 목표에 몰두하기 시작할 거야. 왜? 아까 일, 이 번 법칙을 꼭 명심하자. 너와의 관계에서 남성성의 총량은 일정해. 너가 너의 목표 지향성, 즉 남성성을 포기하면 그 여자가 이제 목표 지향적인 인생을 살기 시작한다는 거야. 그녀와의 관계를 어떻게든 행복하게 유지하려고 너무 신경 쓰지 마. 그건 여자의 영역이야. 너의 인생의 중심에 그녀를 두지 않고 너 자신과 너의 목표를 두기 시작하면, 다시 말해 그녀를 위해서 일하는 게 아니라 너의 목표를 위해서 일하기 시작하면 그녀가 오히려 여성성이 폭발해서 너와의 관계에 매달리고 애타기 시작할 거야. 이런 말이 있어. 여자에게 뭔가를 해줘서 여자를 절대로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 약간 세게 표현하긴 했지만 정곡을 찌르는 말이야. 여자가 행복해지는 유일한 방법은 자기 목표가 우선인 남자 세계 속으로 들어가서 그 남자와의 관계를 위해서 노력하고 만족감을 얻는 거야. 네 번째, 무관심. 이 부분에 대해서 거꾸로 생각한 남자들이 많더라. 자신의 감정을 그 여자의 눈치를 보지 않고 마음껏 표현하는 게 남자다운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하는 사람이 있다면 아주 큰 착각이라고 말해주고 싶어. 내 지난 영상들에서도 계속 말했지만 감정적으로 쉽게 격분되는 건 여자의 영역이야. 여자들의 호르몬 주기를 보면 알겠지만 감정적 지랄 쿨 타임이라는 게 생물학적으로도 근거가 있는 소리라는 거지. 주변에 어떤 일이 있어도 쉽게 영향을 받지 않는 게 남자다움이야. 당연히 기분 나쁜 일이 있어도 표출을 아예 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하지만 그건 정말 필요한 순간에만 해야 임팩트가 있다는 거지. 매사에 일희일비 하면서 감정 표현을 주체를 못하면 어느 누가 너를 진지하게 대할까? 몇 번 경험한 후에 에이 그냥 또 저지랄이네 라고 하겠지. 그녀가 어떠한 말과 행동을 해도 최대한 흥분하지 않는 연습을 하고 그녀가 어떤 반응을 보일지 어떠한 생각을 할지 최대한 신경을 쓰지 않는 습관을 들이자. 옛날에도 말했지만 너가 한 말이나 행동이 이상해지는 이유는 그 말과 행동 자체가 실제로 이상했기 때문이 아니라 너가 그 말과 행동이 이상하다고 인정했기 때문이야. 이게 무슨 말이냐. 예를 들어 그냥 장난으로 썸녀한테 야 너 그렇게 많이 먹으면 살쪄 라고 했다고 해보자. 당연히 뭐 그 여자도 듣기 좋은 말은 아니겠지. 하지만 여기서 아 혹시 너무 심한 말을 했나? 라는 생각에 그녀의 눈치를 막 보면서 혹시 너한테 정이 떨어졌을까봐 조마조마하다가 미안 혹시 살찐다는 말에 기분 나빴어? 라고 말하는 순간 이젠 넌 진짜 여자 외모 비하한 이상한 남자가 된 거야. 그냥 웃는 얼굴로 아무렇지도 않게 다른 얘기를 꺼내면 돼. 아 뭐 기분 나빴으면 나중에 말 꺼내겠지 라고 생각하고 그냥 넘겨버려. 진짜 웬만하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을 거야. 만약 진짜 기분이 나빴어서 나중에 말을 꺼낼 수도 있어. 당황하지 마. 그냥 그럴 땐 아 그랬어? 아 진심으로 그냥 장난이었어 라고 하면 되는 거야. 상대방의 말에 감정적으로 영향을 받아서 하루 종일 생각하고 신경 쓰고 이런 건 남성성이랑 거리가 정말 멀어. 오늘부터라도 남성스러운 무관심을 장착하도록 노력해보자. 진짜 그냥 인생이 존나 편해져. 남자들의 남성성보다 여성성을 칭찬하는 현대사회 속에서 정말 중요한 내용이다 보니 영상이 좀 길어졌네. 이런 내용이 더 궁금하다면 하단에 내 전자책도 꼭 구경해줘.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 끝.